안녕하세요. 이글톡톡 진행을 맡은 ABO 김한희입니다. 계속해서 쏟아지는 신제품들과 끊임없는 프로모션으로 가득한 10월을 함께 준비하는 시간이 되길 바라면서 10월 셋째 주 이글톡톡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비즈니스 업데이트입니다. 암웨이 창업 이념입니다. 자유, 가족, 희망, 보상은 우리가 어떤 가치를 가진 사람인지를 알려줍니다. 암웨이 사업의 가치와 철학은 우리 사업가에게 중요한 핵심입니다. 파트너십과 개인 가치 존중, 책임감, 정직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가치와 모든 사람들에게 동등한 기회를 주면서 인간과 기업이 진심인 기업 상생을 추구하는 기업 철학을 바탕으로 합니다. 소비자에서 초기 사업자로, 그리고 정식 사업가, 중간 리더로서의 성장, 에메랄드, 그리고 다이아몬드까지 암웨이 사업은 우리 모두가 함께하는 여정입니다. 특히 우리가 중요하게 주목해야 할 사항은 소비자는 암웨이 사업의 핵심입니다. 좋은 시작을 통해 위대한 충성 고객으로 가는 첫 걸음은 신규 ABO 프로모션으로 푸짐한 혜택을 경험하고 장바구니 SOP로 더 큰 혜택을 가져가시면서 ABC에서 다양한 체험을 통해 암웨이 마트를 다시 찾는 기회를 많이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최근 증가한 초기 사업자들의 사업 초기의 어려움을 조사해보니 예전에 비해 제품 지식의 부족과 시간과 비용을 투자하는 것이 부담스럽다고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더 많아진 신제품들과 업그레이드 되는 제품들에 대한 제품 포트폴리오 교육과 신제품 세미나를 가까운 ABC에서 배울 수 있도록 기회를 확장했으며 언제 어디서나 배울 수 있는 A라이브와 A 컨텐츠를 꾸준히 제공하고 매달 온라인 비즈니스 아카데미를 통해 제품에 대한 자신감을 키울 수 있는 시간을 더 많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매년 신규 후원의 80%를 책임지는 SP에서 파운더스 플래티늄 리더님들을 위해 9월에서 12월 연속 Q 달성 프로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통계적으로 9월에서 12월 Q를 연속 달성 시 플래티늄 달성률이 94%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부활한 뉴 플래티늄 세미나와 직관적으로 변화한 코어 플러스 보상 프로그램과 2026년 푸켓 비전 트립 프로모션까지 매력적인 인정과 보상을 더 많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개인의 성과를 넘어 리더를 만들고 조직을 이끄는 에메랄드 리더들을 위해서는 핀 유지 인센티브를 신설하여서 유지와 재도약 달성을 축하하는 코어 플러스 보상 프로그램이 추가되었으며, 여행 참석 기회를 확장하고자 FQ 조건 완화 또는 볼륨 조건 추가로 기존 조건 대비 참석 조건이 완화되었습니다. 암웨이 사업에 꽂힌 다이아몬드 리더님들을 위해서는 제주도 다이아몬드 세미나 부활뿐만 아니라 2026년 회계연도 비전 보너스의 첫 수혜를 받으실 수 있으며, 그 외에도 다양한 보상을 통해 진정한 비전을 약속하는 파트너십으로 암웨이는 소비자부터 다이아몬드 리더들까지 아낌없이 지원하고자 합니다. 시작의 가치를 더하고 성장의 기회를 넓히며 결실을 완성하는 함께하는 여정, 2026년 회계연도 People in Action, 지금 바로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 다음은 10월 신규 ABO 대상 ABC only 프로모션입니다. 10월 신규 ABO 대상으로 ABC에서 코어 제품 10만원 이상 첫 구매 시 증정품을 드립니다. 10월 1일 오전 10시부터 10월 31일 오후 8시까지이며 ABC 현장 구매와 ABC 픽업 예약 주문, ABC 장수호 픽업 주문에 한하며 코어 제품 10만원 구매 시에 증정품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코어 제품은 본 화면으로 확인하시고 증정품은 칼맥디 미니 2개와 초이스 미니 1개가 나갑니다. 10월에도 신규 ABO 후원에 힘쓰는 한 달 보내시길 바랍니다. 9월 신규 ABO 중 프로모션 달성자에 한해 10월, 11월, 12월 ABC 재구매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10월은 비타민 B 플러스 미니 1개와 랜덤 미니 제품 1개가 증정될 예정입니다. 풍성한 10월 ABC와 A스테이션 감사 프로모션입니다. 10월 27일부터 31일까지 ABC에서 10만원 이상 구매 시 증정품이 제공됩니다. 증정품은 요일별 상이하며 지점별 조기 종료될 수 있습니다. 프로모션 기간 중 매일 참여가 가능하며 조당 1회 참여 가능합니다. 영수증 합산은 불가하니 참고하여 주십시오. 대한민국 생활습관 성형의 시작, 굿모닝 코리아 팀 챌린지 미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팀 챌린지 미션은 9월 1일부터 10월 31일까지 두 달간 진행됩니다. 챌린지 1회차는 9월 종료가 되었으며 챌린지 2회차는 10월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굿모닝 코리아 챌린지 미션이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끝까지 집중하셔서 더 많은 혜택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PF26 주요 제품 출시 및 프로모션 안내입니다.
10월 중순 마이 웰니스랩이 플래티늄 이상 핀 리더님들 대상으로 선출시가 될 예정이며 올데이 비타민C 플러스 바디키 프로모션을 시작으로 아메이 홈 식기 세척제 세제 출시 프로모션과 아티스트리 히알루론산 플러스 엑소좀 딥샷도 출시가 됩니다. 다음은 마케팅 업데이트입니다. 2026년 회계연도에는 차별화된 개인 맞춤 건강 수명 플랫폼을 통한 뉴트리라이트 비즈니스 질적 확장과 세상에 없던 솔루션 더마 아키텍트를 시작으로 뷰티 비즈니스 영역을 확장을 꾀하고 있습니다. 아티스트리 랩스 Retexturizing 세럼, Illuminating 세럼이 10월 23일 목요일 오전 9시 개별 출시됩니다. 혁신적인 연구와 피부 과학을 접목한 집중 targeting 솔루션, 28일에 turnover 주기 관리로 새로운 피부로 태어나는 체계화된 시스템, 크리스탈부터 동안 부스터에 눈에 보이는 잡티부터 숨은 멜라닌까지 표적 관리하는 강력한 미백 시스템입니다. 아티스트리 랩스 Retexturizing 세럼 12만 7천 원이며 아티스트리 랩스 Illuminating 세럼 13만 5천 원에 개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오래도록 가치를 더하는 기능적인 아름다움 cookware 메이트 디너 디저트 cutlery selection입니다. 10월 20일 월요일 오전 9시에 출시됩니다. 한식과 양식은 물론 특별한 디저트 테이블까지 스타일과 기능을 갖춘 cutlery selection으로 완벽한 dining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식탁의 시작부터 끝까지 완성하는 디너 디저트 cutlery selection은 입에 직접 닿는 cutlery 소재부터 깐깐하게 스테인리스 스틸 316L을 사용하였으며 편안함을 담은 인체 공학적인 설계로 사용자를 위한 세심한 배려, 활용도 높은 special piece, 그리고 실용성과 감각을 담아 테이블 무드를 높이는 선물로 집들이와 결혼 등 새 출발을 축하하는 모든 순간에 마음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 15만 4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티스트리는 9월 더마 아키텍트를 시작으로 11월 히알루론산 딥샷, 12월 longevity 크림과 아이크림, 2026년 3월 비타민C 마스크, 9월 오메가 마스크 앤트롭, 11월 프로 레티놀 세럼이 출시 예정입니다. 10월 1일부터 한정 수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세티니크 환절기 집중 케어 프로모션 안내입니다. 여름철 두피 모발 건강을 위협하는 3대 자극은 높은 온도, 높은 습도, 강한 자외선입니다. 자극이 쌓이면 점점 약해지는 두피와 모발을 더 늦기 전에 집중 케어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환절기 집중 케어 프로모션 두피 세트는 scalp nutrition 샴푸 750ml 1개와 트리트먼트 280ml 1개 구매 시 scalp nutrition 미니 세트 1개와 intensive repair 세트 1개를 증정합니다. 가격은 66,000원입니다. 환절기 집중 케어 모발 세트 프로모션은 intensive repair 샴푸 750ml 1개와 헤어 마스크 1개 구매 시 scalp nutrition 미니 세트 1개와 intensive repair 세트 1개를 증정합니다. 가격은 63,000원입니다.
환절기 집중 케어 프로모션 레이저 세트입니다. Scalp Nutrition 레이저 L400 1개 구매 시 Scalp Nutrition Prescaler 1개와 Scalp Nutrition hair effector 1개, 암웨이 바우처 10만원권 2장이 증정됩니다. 추석 시즌 배달 주문량 증가로 인하여 약 1일에서 2일 정도 배달 지연이 예상됩니다. 10월 1일 낮 12시 이후 주문건은 10월 9일부터 순차 배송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공되는 바우처는 지급된 날짜로부터 3개월 후 첫째 날까지 유효합니다. 마이 웰니스랩 안내입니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마이 웰니스랩이 10월 22일 플래티늄 이상 선 출시가 됩니다. The First, The Only, The Best 개인 맞춤 건강 수명 플랫폼 마이 웰니스랩은 근본 원인을 밝히는 총체적 AI 분석으로 1,000억 규모 국책 연구와 국제적 연구로 빅데이터 기반을 탁월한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뉴트리라이트의 독보적인 제품과 솔루션으로 개인 맞춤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건강검진, 단편적 접근은 한계가 많았었죠. 이것만으로 충분할까 고민하셨던 분이 많이 계시죠? 사실 우리 몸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어 건강 네트워크를 파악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지표를 기반으로 한 단편적인 해석에서 원인부터 파악하는 총체적 분석이 필요한 때입니다. 내 몸은 하나의 시스템이라 하나의 문제가 딱 하나만이 아닐 수 있습니다. 상호작용까지 분석해 관련 분야는 노란색 불을 켜고 잠재적 위험 분야까지 관리를 돕는 인체 생리 네트워크 기반한 관리가 필요한 때입니다. 내일의 건강 나이, 오늘의 노화 속도도 관리로 바꿀 수 있습니다. 실제 나이보다 조금 더 늦은 저속 노화 관리 마이 웰니스랩이라면 가능합니다. 노화를 느낌이 아닌 데이터로, 당신의 건강을 상식이 아닌 과학으로, 과학적으로 검증된 AI 알고리즘이 건강검진과 생활습관 데이터를 분석해 노화 속도와 건강 수명 관리 가이드를 제안하는 개인 맞춤 건강 수명 플랫폼 마이 웰니스랩이 정식 사업가 이상 10월 22일 선 출시됩니다. 10월 바디키 프로모션 안내입니다. 조금만 방심해도 물만 먹어도 늘어나는 몸무게가 고민이라면 10월에 준비된 바디키로 아름다움을 되찾고 행복하고 건강하며 즐거운 비즈니스 커뮤니티를 구성해 보시길 바랍니다. 10월 바디키 프로그램 일정으로는 10월 14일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으며 10월 14일에서 11월 1일까지 가까운 ABC를 방문해 인바디를 측정하신 후 11월 3일부터 12월 14일까지 6주 동안 진행됩니다. 이 기간 굿모닝 인증 및 개인 운동과 식단을 병행하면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최종 측정 기간은 12월 15일에서 12월 27일까지 측정하시며 2026년 2월 2일 온라인 바우처가 발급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디시드랍스 60년 기술이 식기세척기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강력한 세척력과 믿을 수 있는 성분, 지구까지 생각한 암웨이 홈 디시드랍스 식기세척기 세제가 드디어 출시되었습니다. 강력한 세척력과 지구를 생각하는 많은 분들께 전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빈틈없이 방어 프로모션은 10월 16일 목요일 올데이 비타민C 플러스 120정 2개와 아세로라C 300정 구매 시 올데이 비타민C 플러스 미니를 6개를 증정합니다. 더욱더 업그레이드된 올데이 비타민C는 기존 한 정당 515mg에서 600mg으로 함량이 더 높아졌으며 제품은 업그레이드되면서 가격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더욱더 강력해진 항산화 비타민으로 건강과 뷰티 모두 챙기는 10월 되시길 바랍니다. 드디어 세균 걱정 없는 안심가습 옵티미스트가 출시됩니다. 12월 4일 옵티미스트 본체와 washable 필터가 출시됩니다. 가격은 45만원이며 특별히 18만 3,880만 PV가 제공됩니다. 11월 4일 옵티미스트 출시 프로모션은 옵티미스트 한 대 구매 시 5만원 상당의 washable 필터 1개를 증정합니다. 또한 10월 사전 출시되었습니다. 10월 15일에서 10월 31일 오후 11시 50분까지 양도 양수가 가능합니다. 옵티미스트는 11월 4일 일반 출시가 됩니다. 참고하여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암웨이 데일리 교육 루틴 안내입니다. 월간 온라인 제품 세미나는 매월 주요 제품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11월 14일 오후 2시 생방송이 진행되며 오후 7시에는 녹화 재방송이 진행됩니다. 세미나 내용은 암웨이 퀸 TI 스타터팩 프로모션과 식습관 트렌드와 2026년 원포 헬스 앤 웰빙 전략과 앳모스피어 스카이와 옵티미스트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11월 에이라이브 편성표 안내입니다. 미리 참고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11월 온라인 비즈니스 아카데미 안내입니다. 신청 일정은 10월 20일부터 26일까지 7일간 가능하여 교육 일정은 11월 3일, 10일, 17일 총 3주간 월요일 저녁 9시에 진행됩니다. 프로그램 내용은 참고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매월 20일에서 26일 암웨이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비즈니스 아카데미를 신청해야 하는 이유는 교육 당일 안내 메시지가 오후 4시, 오후 8시 50분 총 2회 제공되며 사전에 배포 가능한 자료가 있을 경우 미리 교육 자료를 제공합니다. 신청 일자를 잊지 마시고 미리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11월 전국 ABC 제품 교육 프로그램 안내입니다. 일정 및 시간, 장소를 확인하셔서 개별 ABC에 신청 문의 바랍니다.
다음은 이글드림 소식입니다. 11월 2일 일요일 오후 3시에서 5시까지 서울 아셈타워 27층에서 이글드림 영리더 미팅이 진행됩니다. 이날 미팅은 이글드림 그룹의 2030 영리더도 구성된 다양한 커리어를 가진 영리더들의 스피치로 준비되어 있으며 영리더들이 가진 Why 암웨이와 성장 스토리를 통해 암웨이 사업의 비전을 전하며 차세대 암웨이 비즈니스를 이끌어갈 영리더들에게 멋진 기회가 될 수 있는 시간으로 준비될 예정입니다. 영리더 미팅은 패밀리별 담당 영리더를 통해 사전 명단 접수를 받습니다. 11월 8일 토요일 오후 2시에서 5시 30분까지 이글드림 OSR이 대구 엑스코 5층 대강당에서 진행됩니다. 이날 게스트 스피치는 말마음 연구소장인 김윤아 소장과 글로벌 뷰티 매니지먼트 안세진 상무입니다. 또한 10월 유핀 축하를 위해 요즘 핫한 팝페라 가수의 축하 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젠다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10월, 11월 비전 보너스를 향한 이글드림 그룹의 DBC 프로모션이 진행됩니다. 대상자는 6월에서 9월 DBC를 수료한 ABO가 2개월 합산 5명 이상 수료시킨 경우 단 오프라인 수료자에 한합니다. 프로모션 대상자에게 20만원 상품권을 증정하며 최다 수료시킨 ABO에게는 그룹에서 준비한 약 20만원 상당의 추가 선물을 증정합니다. 또한 리더님들의 사업을 돕기 위해 제주, 광주, 대전은 자체적으로 DBC를 진행합니다. 해당 지역 이카시에도 참여 및 수료를 인정합니다. 이글드림 세미나 일정 안내입니다. 2025년 10월 4주차 오프라인 강의로는 21일 화요일 구미 오후 OM 이수환 리더, 통영 오후 OM 성복희 리더, 진주 오전 OM 각진숙 리더, 광주 오전 FOM 송현심 리더, 대전 오전 FOM 이영심 리더, 서울 오후 special OM이 아셈타워 27층에서 진행됩니다. 22일 수요일은 순천 오전 FOM 박주희 리더, 대전 오후 FOM 김창음 리더, 분당 오전 FOM 방중하 리더, 분당 오후 FOM 이창성 리더, 김해 오전 OM 이혜경 리더, 김해 오후 OM 오진한 리더, 전주 오전 OM 이인숙 리더, 광주 오후 OM 이교정 리더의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23일 목요일은 청주 오전 FOM 한순영 리더, 대구 오전 OM 이명희 리더, 울산 오전 OM 권지수 리더, 울산 오후 마이크로바이옴 지요셉 대표, 창원 오전 OM 주은경 리더, 창원 오후 OM 신영가 리더, 인천 오후 OM 임유진 리더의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24일 금요일은 부산 오전 마이크로바이옴 지요셉 대표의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10월 스피커와 DBC 일정입니다. 일정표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11월 1일 분당 DBC 1주차는 11월 8일 OSR 관계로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2026년 회계연도를 시작하며 고푸켓 QQQ 프로모션에 리더님을 초대합니다. 참가 자격 조건은 첫째, 유저규 플래티늄 미만으로는 9월에서 11월까지 연속 3Q를 진행하신 리더, 둘째, 플래티늄에서 파운더스 에메랄드 리더님 중에서는 plus one FQ를 하신 리더, 셋째, new pin 도전을 하시는 리더는 Q 사파이어 또는 Q 에메랄드, Q 다이아몬드를 도전하는 리더입니다. 비전 세미나 장소는 거제 소노캄이며 프로모션 행사 일정은 12월 16일에서 17일, 화요일, 수요일 1박 2일로 진행됩니다. QQQ 프로모션에는 부부 참석이 가능합니다. 특별한 이벤트로 리더님들께 감동과 행복을 선사할 QQQ 프로모션으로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핀별 기준을 참고하셔서 더 많은 리더님들이 푸켓에 도전하는 멋진 기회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너무나 많은 신제품과 업그레이드된 제품들, 넘쳐나는 프로모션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 행동하지 않으면 결코 알 수 없다고 말씀하신 리치 디보스의 말을 가슴에 새기면서 행동하는 10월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글톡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